하늘백성 빛의겨레 하늘빛 사람되기 환웅천황의 참전계경 오십사 일째입니다. 자, 오늘은 대효의 네 번째 양체가 되겠습니다. 양이라고 하는 것은 봉양하다 할 때 양자죠. 체는 몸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양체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의 몸을 잘 봉양해 드리는 것이다. 자, 양체자 양부모지 체야 그랬습니다. 양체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의 몸을 잘 봉양하는 것이다. 받들어 잘 받들어 봉양하는 것이다. 부모지 지체 존 건강 그랬습니다. 부모님의 지체가, 부모님의 몸이 자, 건강할 때 어떻습니까? 자, 건강할 때는 오히려 어, 적이 봉양했습니다. 부모님의 몸이 건강할 때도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? 잘 봉양해, 봉양해야 된다. 잘 받들어 봉양해야 된다. 자, 항, 하물며 혹유, 어, <clears throat> 잔질야 그랬습니다. 자, 부모님의 몸이 건강하실 때도 당연히 마땅히 잘 봉양해야 되지만, 하물며 부모님의 몸이 다치시거나 또 어떤 병에 걸려서 몸이 불편하시다면 더욱더 잘 봉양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. 자, 그리고 혹 유중화호 그랬습니다. 만약에 혹시라도 중병이라도 있으시다면 어떻게 됩니까? 사잔질 여완체 예, 그랬습니다. 자, 의원을 불러서 어, 부모님의 병을 어, 불편한 점을 잘 고쳐서 어, 완전한 몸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죠. 편안하게 완전한 몸이 온전한 그런 어, 몸처럼 편안하게 해드려야 된다. 즉 병을 낫게 해드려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중화무유, 그래서 중병이 남기지 않던, 자, 남지 않도록 잘 시술한 연유에, 자, 그때 비로소 뭡니까? 우리는 자식으로서 효를 다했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. 자, 부모님의 병이 중한 병이 생겼을 때는 의원을 불러서 병원을 잘 모시고 와서, 자, 그 병이 남지 않도록 자, 완쾌, 완치시킨 후에, 에, 그렇게 해야, 해드려야, 아, 참으로 진정으로 자식된 도리를 다 했다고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대효, 큰 효, 네 번째, 부모님의 몸을 항상 건강하게 잘 봉양하고 살펴드려야 된다는 말씀이죠.